반갑습니다. MoonSong 아이티입니다. 이번 콘텐츠 내용은 어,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그 칠십 회 그 삼 일차 일 번 문제를 가지고 쭉 그 단계 단계별로 그 MoonSong 아이티에서 지향하는 코딩 컨벤션에 따라서 어, 전제 조건, 그 다음에 입력 제어, 그 다음에 초기화, 그 다음에 그 출력, 공통된 출력에 대해서 음, 순서대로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커멘트를 나열하거나 하는 부분까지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제가 끝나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바로 그 이제 디버깅을 해보고 어, 정상적으로 이제 시뮬레이션 상태에서도 어, 이 동작이 정상적으로 되는 데까지 테스트하는 게 일 번 문제의 완성인데, 어, 일단 그 디버깅하고 테스트하는 과정은 어, 맨 마지막 단계로 뺄게요. 거기서도 이제 해야 될 그 내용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그 코딩 중심의 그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봤을 때 문제를 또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도 어, 이제 다음 그 칠십 회 다른 차나 육십구 회 다른 회차를 보고 이제 그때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그 코딩하고 관련된 지식보다는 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은 따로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문제를 해석하는 부분도 어, 지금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일단 어, 물리적으로 우리가 그 실질적인 코딩을 하고 그 사이에 끼워 넣는 이제 편집 위주로, 그 다음에 커멘트, command 위주로, 어, 문장에 대, 대한 설명 위주로 어, 지금은 진행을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과정이 고급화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지금 단계는 일단 일 번 문제를 완성을 해서 테스트까지 진행됐다면 마지막 산출물로 남은 게 아마 이 코딩상에 이런 그림이 보일 겁니다. 이런 그림이죠. 여기가 전제 조건, 입력 제어가 있고, 여기 이제 초기화가 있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출력이 이렇게 진행이 돼서 이 정도의 양으로 일 번 문제가 완성이 됐을 거고, 어, 테스트 진행이 끝났다고 보면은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끼워 넣기를, 끼워 넣기를 해야 되는 부분의 위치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사이에다가 아, 이렇게 사이를 간격을 벌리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문제를 해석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전제 조건을 넣을 거고, 이 사이에다가 그 다음에 입력 제어가 발생할 거고, 그 다음에 초기화가 이 사이로 끼어들겠죠. 그렇게 되면 이 번 문제 전제 조건과 초기화 단계까지의 그 추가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이렇게 그 출력 공통 부분 사이로 끼어들게 될 코딩이 예, 삽입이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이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그 출력 공통에 대한 부분을 두 번째 문제에 대해서 어, 피엘에이를 써야 되는 조건이 병렬로 붙을 거고, 그 다음에 피엘비를 써야 되는 조건, 피엘씨를 피엘디, 피엘이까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완성이 되면 음, 이 출력 공통 부분은 그 코일 이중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병렬로 나열돼서 하나의 그 출력 코일로 이렇게 집합이 되는 이런 형태로 공통 부분이 완성이 될 거고, 이 사이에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문제가 끼어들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음, 우리가 이 앞전 그 컨텐츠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일 번 문제와 이 번 문제는 굉장히 그 다르다고 그랬죠. 패턴도 다르고 난이도도 다르고, 난이도가 가끔가다 뭐 일 번이 쉬울 때도 있지만은 항상 일 번이 쉽지는 않아요. 확률적으로 일 번이 쉽고 이 번이 난이도가 높아지는 이런 순서대로 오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이긴 한데, 갑자기 일 번 문제에서부터 난이도가 높아지고 이 번 문제는 좀 쉽게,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 번, 이 번 음, 두 개 문제를 동시에 푸는데 어, 필요한 시간은 거의 비슷하게. 그런데 가끔가다 이제 안 풀리는 문제를 가지고 먼저 풀다가 음, 시간을 낭비해서 허둥지둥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 번 문제를 풀고 이 번 문제를 푸는 이런 순서를 지키는 게 어, 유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완성이 된다면 어, 이런 정도의 코딩 양을 에, 갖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건 ladder diagram의 rung 단위로 보면 백사십일 번째 이제 스텝부터 이렇게 정도의 이 정도 완성되는 이 정도 양이죠. 이걸 잠깐 음, 예, instruction list로 보면은 뭐 이 정도입니다. 한 백오십팔 개 스텝 정도가 소요되는 어, 이 정도의 사이즈니까 음, 그렇게 뭐 어, 이백 개 안쪽에 스텝을 썼으니까 마-, 많은 양의 코딩이라고 우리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다시 이걸 ladder diagram으로 바꾸고요. 예. 그래서 두 번째 문제까지 완성을 시켰는데, 자, 두 번째 문제를 이제 완성을 해서 이, 이런 모습의 코딩이 완성이 되면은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설명이 좀 빨라지긴 할 건데요. 자, 두 번째 문제 갑자기 우리가 모르는 Counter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Counter가 그 전까지는 타이머였고요. 이 Counter와 타이머를 음, 우리가 <clears throat> 설명을 어디서 먼저 했냐면 PLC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강의 그 십일 다시 일, 십일 다시 이 강의에서 타이머와 Counter에 대한 그 강의가 있어요. 내용이 있으니까 그걸 좀 복습하시길 바라고, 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음, 전체를 다 보지를 못하지만 타이머와 Counter를 좀 더 자세히 비교를 좀 한번 해본다면 이런 거죠. 이미 이 타이머는 어, 이 앞전 강의에서 구 강인가요? 거기에서 그 어, 시그널과 상태를 이야기하면서 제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입력 신호로 받는 신호에는 어, 시그널 정보가 있고 그 다음에 상태를 나타내는 status 정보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순간적인 어떤 신호, 어떤 신호의 하강 신호, 이런 그 positive pulse, 뭐 negative pulse, 음, 이걸 우리가 상승 엣지, 하강 엣지 이런 신호가 시그널이라고 했죠. 어, 음, 신호. 그 다음에 status는 어, 어떤 상태가 진행을 쭉 하고 있는 이 과정, 그러니까 이 과정을 우리는 이걸 상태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왜 신호와 상태를 구별했냐면 우리가 이 신호와 상태를 가장 어, 잘 표현하는 그 우리가 그 내부 디바이스를 표현하자면 신호는 신호는 Counter하고 어, 늘 궁합이 맞고요. 어, 어떤 상태 정보는 타이머하고 많이 어, 궁합이 맞습니다. 음, 그래서 주로 어떤 상태가 일 번, 이 번 문제를 우리가 한번 비교를 해보면, 자, 일 번 문제는 칠십에 삼 일차 일 번 문제, 이 경우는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떤 상태가 진행되고 있을 시그널, 이 시그널을 받아서 이 상태가 어떤 유지돼야 될 이유가 있는 어, 이런 그 status, 그러니까 지금 아직 타이머가 피엘에이부터 피엘이까지 일 초 간격으로 다섯 개의 램프가 점등이 아직 끝나지 않는 이 상태, 그러니까 이거는 타이머가 필요했던 거고요. 이 번 문제는 어, 전체적인 문제 해석은 다음 어, 다른 장에서 한다고 그랬습니다. 어, 순서에 따라서 어떤 램프가 어, 점진적으로 켜지기도 하고 어, 어떤 신호에 따라서는 램지, 램프가 점진적으로 꺼지기도 하는 이 순간순간의 정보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지, 여기 이, 이 그 푸시 버튼이 어떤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하고는 관계없다고요. 유지하고 있는 거하고 관계없이 그때 몇 번의 시그널 정보, 이 푸시 버튼 A가 몇 번의 어, 신호를 보냈고 푸시 버튼 B가 몇, 몇 번의 신호를 보냈는지에 따라서 어, 점등돼야 될 램프의 어, 개수가 달라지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카운터인데 결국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해석할 때 이건 카운터를 써야 된다는 것까지는 알았어요. 어, 신호 정보는 신호 정보는 카운터하고 관련된 우리가 이 카운터 정보를 우리가 오늘 지금부터 공부를 할 건데, 그래서 매뉴얼을 한번 보면 매뉴얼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이 엑스지 오천에서 주로 다루는 신호 어, 어, 정보와 관련된 이 카운터라는 명령어는 어, 주로 어, 한 네 가지 정도를 쓰는데 CTU, 어, 여기에 있는 씨티라는 것은 카운터를 말하는 거고요. 뒤에 있는 U자는 up count, 그러니까 증강, 증가시키는 카운터, 가상 카운터라고 하죠. CTD, 어, 줄이는 카운터, down counter라고 이거 감산 카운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합쳐놓은 씨티유디라는 놈이 있어요. Up down counter가 하나의 카운터로서 가산과 감산을 동시에 하는 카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ring count라고 씨티알이라는 카운터를 주로 씁니다. 이 씨티알도 잘 나중에 우리가 그 활용할 수 있는 그 문제가 나오면 씨티알에 대한 설명을 할 거고요. 어, ring counter가 있는데 어, 이 카운터의 전체적인 그 기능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것은 여러분들이 다른 그 컨텐츠에서 좀 제가 설명해 놨기 때문에 그 공부를 하시도록 하고, 여기에도 마찬가지 타이머와 마찬가지로 출력값이라는 놈이 있고 현재값, 설정치 이 세 가지 값이 있습니다. 그 현재값은 뭐냐면 우리가 말했던 어, 현재 누적되는 누적값이라고 말할 수 있고, 설정값은 우리가 목표치, 목표치라고 말할 수 있고, 이 출력값은 어, 우리 제가 뭐라고 말했죠? 음, 그 타이머에서 예, 비트 값이라고 했어요. 비트. On off. 어떤 설정 값에 현재 값이 도달하게 되면 어, 출력의 비트 값이 일로 바뀌고 아니면은 어, 그 값이 초기화 되면 영으로 바뀌는 음, 영과 일의 그 값을 가지고 있는 이 출력. 이게 device가 on off가 됐느냐는 따질 때는 이 출력 값을 비교를 하고, 현재 에, 값이 설정치까지 지금 얼마가 값이 진행됐느냐에 따라서 어, 쓰는 값은 현재치를 참조를 하고요. 이 설정치 값은 그 목표된 값까지 어, 현재 값이 증가를 했느니 감소를 했느냐 이 차이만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자주는 쓰지는 않지만은 우리가 칠십 회 삼 일차 이 번 문제를 풀 때 씨티유디라는 놈을 이용해 가지고 이 카운트 값을 쓰면은 좋다는 것을 대해서 어, 설명을 할 건데요. Up down count라는 놈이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우리가 타이머에도 앞에 전제 조건이 뭐가 있었습니까? 자, 한번 보죠. 타이머란 놈도 기억을 더듬어 보면 타이머의 syntax 구조가 어떻게 했냐면은 출력에 조건이 발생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이 타이머라는 함수를 뭐 T, O, N, T 제로 값을 뭐 오 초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뭐, 뭐가 전제 조건이 있었죠? 그렇죠. 이 입력을 유지해야 되는 상태 정보가 어떤 값이 있느냐 하는 이런 전제 조건이 필요했고요. 카운터에도 뭐가 필요하냐면 앞에서 어떤 정보가 발생하게 되면 CTU 씨제로 값을 오까지 증가를 시켜라. 여기도 이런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반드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내부 디바이스에 가장 많이 쓰는 게 타이머와 카운터인데 이 카운터와 타이머의 둘이 문장 구조도 좀 굉장히 비슷하고요. 물론 쓰는 쓰임새는 다르지만 그 syntax 구조로 보면은 둘이 엄청 비슷하죠. 음, 타이머에도 그런 게 있었지만은 이 카운터에도 앞에 값에 있던 입력 값을 반드시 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구조의 명령을 넣어야 되는데 이 앞에 있는 구조가 이 두 개 이상의 입력값을 갖는 유일한 카운트 값이 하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입력과 아니, up과 down을 동시에 처리하는 이 조건이 발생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다가 조건을 직렬로 up, down count를 이렇게 병렬로 이렇게 나열했으면 참 좋겠는데 이거는 up count, 이거는 down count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명령어가 먹히질 않은 명령어 하나 있어요. 그 명령어가 어떤 명령어냐면 씨티유디라는 이 카운트 값인데요. 이 카운트 값을 할 때는 그래서 앞에다가 문장에서 보는 게 맞겠네요. 두 번째 문제에 우리 씨티유디를 쓸 건데 이 씨티유디라는 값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전제 조건이라는 이 값을 이렇게 나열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런 방, 이것도 분명히 입력이 있는데 이 C, 다른 카운터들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이 조건이 완성이 되면 카운터가 up이 되기도 하고 다운 되기도 하는데 이 씨티유디만 내부로, 내부로 엠십일, 엠십이하고 이 내부에 operand가 하나 더 들어가 있는 이런 그 스텝 수로 보면은 얘 값에 이 씨티유의 명령어의 스텝 수를 보면 오십팔, 오십구, 육십사로 건너뛰었죠. 오십구에서 육십사로 건넜으면 스-, 스텝이 음, 다섯 스텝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섯 스텝. 아, 다섯 스텝, 굉장히 긴 그 스텝을 이제 하나의 명령으로 묶어놓은 이런 스텝 수를 씨티유디가 가지고 있고요. 이게 결국 작지 않은 명령어, 어, 어떤 그 내부적으로 계산하는 명령어에는 어, 결, 결코 그 단순한 명령어가 아니라는 건 알 수는 있는데, 자, 이런 씨티유디만 내부적으로 입력돼야 되는 정보에, 아, 그러니까 앞에 나와야 될 다른 것은 전제 조건이 앞에서 나열이 되는데 이 씨티유디만 이 내부로 들어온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음, 여기에 그 우리가 또 하나 재밌는 게 이 up, up counter나 down counter에 그 반드시 초기화, 카운터에는 초기화가 필요하지만은 씨티유디 같은 경우는 앞에 조건을 끊어버리면은 바로 초기화가 된다는 거. 여기에서 이 조건 이를 지워버리면 이 값들이 초기화가 된다는 이런 특징이 하나 있어요. 나머지 그 up이나 down 카운터는 어, counter reset, 리셋이라는 명령을 가지고 카운터 값을 인위적으로 그 리셋을 해줘야 되지만은 up, down counter만 유일하게 앞에 있는 조건을 제거를 하면 스스로 리셋이 되는 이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음, 이런 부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어, 우리가 제가 카운터만 가지고 명령어를 따로 설명하고 그 카운터가 어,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한 컨텐츠를 제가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 이번 문제에서는 우리가 카운터라는 거에 또 집중을 해야 되는구나 하는 정도만 이해를 하고 아, 두 번째 문제 코딩을 이 사이에 끼워 넣었구나, 아, 여기까지 이해를 하도록 하고요. 실제 이게 문제에서 왜 이렇게 해석을 했는지는 두 번째 문제를 이런 카운터를 가지고 문제 해결을 했다는 것까지만 보고요. 어, 다음 시간에 실제 그 카운터라는 명령어를 써서 우리가 써서 이 문제를 해결, 해결을 했고 그게 실질적으로 왜 어, 어, 씨티유디로 문제를 해결하고 아, 씨티유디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프로그램 해결에는 여러 가지 다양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것은 다음 컨텐츠에서 한번 설명을 하면서 그 씨티유디를 안 쓰고도 이 동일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그 프로그램 해결의 다양성에 대한 설명을 어, 다음 컨텐츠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 하는 걸로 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